안녕하십니까, 라벨로입니다. 와, 진짜 동영상 이백 개 돌파 짱이네요. 일로와, 밑으로 와. 이놈 새끼야.
어.
됐어.
아, 알았어.
야, 빨리 와. 야, 새끼 왜 못 와.
나 여기 구멍으로 잘 못 들어가. 야, 네가 문을 좀.
아니, 들어와. 병신이야?
정신이 됐다.
됐다. 자, 표지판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보세요, 미스터지님.
공포 탈출맵 같이가, 그 다음에 제작자 민더 유튜브 부산.
안녕하세요. 저는 민더 유튜브지만 여기서는 부산 유튜브입니다. 주의사항을 보세요. 너야, 병신아.
서바이벌로 하기, 난이도 평화로운, 마, 마크 마스터 절대 쓰지 말기, 밝기 다 끄기.
야, 밝기 끄지 말자. 그럼 안 보여, 우리가. 그치? 표지판을. 오.
이런데? 나 좀만 켜둘게. 오십으로 해줄게. 오십. 오십이면 돼.
일로와. 자, 누가 계속 나를 따라오는 것 같다. 기분 탓이겠지? 하면서 소리가 커진다. 그런데 단서가 있다. 단서 일, 같이 소리를 낸다. 단서 이, 어두울, 어두울 때 일어난다. 너, 단서 삼.
단서 삼, 나 혼자 있을 때 일어난다. 단서 사, 바닥에 피가 있다.
같이 가. 으아! 얼른 나가자. 같이 가. 들어가서 숨자. 아! 이게 뭐야?
어.
일단 여기 열쇠가 있네요. 열쇠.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헵, 잘못 들은 거야. 빨리.
갈, 지, 가.
모르는 분, 모르는 분. 어, 안녕? 아, 안녕? 같이 놀자. 으아! 살려줘. 제발 그만해. 막혀있다. 상자가 열 수, 열 수, 열 수가 없다. 그렇다면 뭘 작동을 시켜야 되는.
어, 레버, 레버.
레버? 어딨어? 당겨봐.
됐다.
철제 곡괭이. 돌곡괭이니까 가져.
이렇게. 아, 쏘리.
부시면 되는 건가?
잠만.
가자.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일로와. 자, 너 읽어.
휴, 살았다. 같이 가.
같이 가.
그만. 근데 왜 이래 감옥이 많아. 열쇠문이 잠겨있건 열쇠를 찾아야겠어. 응애 응애. 아기 소리?
아기를 천장에 매달아? 미쳤네. 사람도 죽이고. 감옥이 비어있다. 오, 열쇠가 있다. 열쇠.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같이. 너 읽어.
같이 가. 제발 같이 가. 으악! 듣기 싫어.
응. 민호집? 가, 같이 가. 문이 다 잠겨있으니 탈출하자. 열쇠로 아무 방이나 들어가지 마세요.
마세요.
컴퓨터 방.
이러면 약간 수상하다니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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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방.
빈방? 들어가 봐. 빈방은 있네.
어?
오케이, 놔.
왜 이래 이상한 냄새가 나지? 아, 뭐 있어?
컴퓨터 방 열쇠.
컴퓨터방 어딨어?
여기다.
지 컴퓨터 전기가 끊어져 칙 소리가 나, 나면서 화면이 막 울린다.
면서. 가자.
뭐 있었어?
어, 열쇠 있었어. 민호집. 민호의, 미, 민호의 방에. 아무도 없는데 의자가 왜 여기 나와 있지? 소름, 핵소름.
칼 네가 가져와.
야, 가져가지 마. 책상 밑에 뭐, 누가 숨겨져 있다. 뭐지? 침실 영, 열쇠.
야, 칼 가져가는 게 나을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칼을 챙기라고 되어 있어, 여기.
어?
칼 챙기래.
가져가.
오케이, 두 개, 두 개. 칼 두 개.
오케이.
야, 니, 야, 야, 나 이거 받아.
오케이. 뭐? 바로 가자. 침실.
상자부터 열어보세요.
네가 해봐.
아무것도 없는데?
또 누군가 숨어있다. 창고네? 들어가자. 이상하네. 창고가 원래 길었나? 저 문은 뭐지? 아하! 창고가 여기랑 연결되어 있구나. 가자. 화장실 열쇠.
어? 침실. 아까 왔던데. 열로 가야 되나봐.
화장실. 일로와. 빨리 읽어.
잠깐만.
어, 머리가 있는데?
에구, 너무 엉망이다. 일단 열쇠를 찾자. 변기. 머리를 주었으면 용암에 버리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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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떨어진대요.
거기 가면 안 돼.
살았어. 나랑 놀자.
머리? 머리 있어?
다 있어.
용암에 버리래.
전에 구이. 어! 나가는 문 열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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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벽과 바닥이 투성이다. 피투성이다. 너.
같이 가. 아씨, 제발 그만.
나랑, 나랑 같이 가. 아! 다음 중 육백 곱하기 이십.
곱하기 이십. 클걸?
육백.
만은 일단 안 넘어? 아닌가?
만이백이야. 만이백일 거야. 내가 일단 재물로 해볼게. 만이백일 것 같은데?
어.
만이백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이백이야?
여기지?
응, 만이백.
어.
어.
괜찮아?
다시 오면 돼. 기다려줄게.
아, 왜 자꾸 가냐?
됐어?
어, 됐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자고. 아, 제발 그만.
아이고. 앞에 소울 샌드를 부셔. 돌에 사람이 많으니 도와달라 해야 되겠다.
누구를 믿어?
천이동.
야, 만 이백 아님? 아, 여기 거기는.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
저기요, 도와주세요. 주민. 이봐.
어떤 사람이, 누구, 어떤 사람한테 물어봐야 돼?
일로와. 일로와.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결국, 결국 난 같이가 소리 때문에 자살을 했다. 배드 엔딩. 같이가, 그래서 제목이 같이가입니다. 같이, 왜 같이가 소리가 나는 이유는, 야, 가, 들어가지 마. 오케이?
어.
왜 같이가 소리가 나는 이유는 주인공이 미로를 치료해서 죽이고 주인공이 천하태평이 된 겁니다. 민호는 주인공에게 복수하려고 너해, 너 이거 그 옆에
주인공을 겁먹이려고 같이가 소리를 낸 거죠. 도망가도 소용없다. 끝까지 같이 갈 거다. 그래서 제목이 같이가입니다. 같이가의 범인은 민호였습니다.
옆에
결국 주인공도 죽은 거죠.
나야?
어.
더 엔딩 재밌었나요? 탈맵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 구독해주시나 아, 구독해주시거나 별 다섯 개를 해드리, 개를 해드리면 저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구독해드립니다. 제작자 윈더 유튜브 부산. 표지판은 다 읽고 들어가기. 표지판은 다 읽어주세요. 가자.
또야? 더 있어?
자, 크리에이티브. 오케이. 난 크리에이티브야. 오피 줄, 오피 줄게.
나도 잠만 잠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뽀뽀해서 지켜도 되는 건가?
됐어? 권한 받았어?
어, 잠만. 아, 이거 말고.
야, 지금, 야, 먼저 터뜨리지 마라.
어, 설치하고 터뜨리자.
잠시만.
맨 처음부터 해야지. 어, 이거 뭐임? 야, 여기 밖에 레일이 있는데?
어? 왜, 왜?
좀비말.
설치하자.
아, 근데 약간 무서웠어, 나. 나 이검 있다?
그건 뭐야? 어디서 났어? 상자에 있었어?
응.
오케이.
집어 먹었죠, 이거. 오!
나 마할도 있어. 무한.
다 쏘지 마라.
너 어차피 크리에이티브다. 도망가면 안 되지.
나 여기 남았어. 여러분들 여기서 엔딩을 찍죠. 일로와. 자, 자, 여러분들.
결국 민호가 낸 소리였습니다.
민호가, 와,
주인공이 민호를 죽였네요.
참 나쁜 주인공이네요. 그쵸?
네.
어, 제가 봤을 때는 내일 능력 생존 한번 하고, 전편 한번 찍고, 그리고 그거 할 것 같아요.
탐험.
다음 시리즈 말, 아니, 다음 한번 한 다음에, 되면은 스토리 탈출 맵도 할게요, 여러분들. 네, 오늘 공포 탈출 맵, 스토리 탈출 맵, 고, 공포 탈출 맵. 바로 같이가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빠이빠이! 딴딴.